다양한 피부 질환 중 아토피와 여드름 같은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재발이 잦은 만성 피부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고민이실 텐데요. 특히 아토피와 여드름은 장기간 방치할 경우 흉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근본적인 원인을 개선할 수 있는 적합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아토피와 여드름, 어떤 방법으로 관리를 받으면 좋을까요? 아토피와 여드름 피부의 치료법 중 화장품이나 연고제의 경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뛰어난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려우며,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반면 강한 자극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높은 치료 비용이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에 최근에는 피부 재생을 유도하면서 피부 본연의 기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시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 바로 플라즈마를 이용한 관리입니다. 그럼 플라즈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고체, 액체, 기체가 아닌 제4의 물질로 불리는 플라즈마는 피부를 살균하고 세포를 재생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피부에 자극 없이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고 빠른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이러한 플라즈마의 기술을 이용한 피부관리 장비들은 많은 피부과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엘마르 플라즈마는 아토피와 여드름 피부의 원인이 되는 유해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뛰어나며 플라즈마 기술에 LED, magnetic 자기장을 이용한 기술을 접목하여 피부 세포를 촉진하고 재생 능력을 증가시키는 등 보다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영양물질의 흡수율을 높여주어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드름과 아토피 외에도 다양한 피부 고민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관리 장비입니다. 아토피나 여드름과 같은 피부 질환은 호전이 되는 듯 하다가도 조금만 관리가 소홀해지면 쉽게 재발할 수 있는 피부 질환인데요. 때문에 단기적인 관리보다는 피부 장벽을 더 강화시킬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평소 생활습관과 식습관의 개선을 통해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아토피와 여드름 등의 피부 스트레스를 덜어줄 수 있는 효과적인 관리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해결해주는 방법인 엘마르 플라즈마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토피와 여드름 피부 고민, 이제 엘마르 플라즈마와 함께 점점 더 좋아지는 피부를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